나의 성품을 리프트하다 5분 성품 챌린지. 이번 주 성품은 기쁨입니다. 좋은 태도를 유지하라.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1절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라는 깊은 약속을 주십니다. 이 기쁨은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감정적 만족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의 기쁨, 즉 하나님과의 완전한 사랑과 일치에서 흘러나오는 기쁨입니다. 그분은 그 기쁨을 제자들의 마음에 채워 넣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기쁨은 단순히 기분이 좋은 상태가 아니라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을 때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영적 열매인 거죠. 우리가 주님 안에 머물고 그분의 사랑을 붙들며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 때 삶의 상황과 상관없이 기쁨의 샘이 우리 안에서 계속 솟아오르는 겁니다. 이 기쁨은 혼자만 누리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기쁨은 공동체 속으로 흘러갈 때 더 풍성해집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가 밝은 태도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면 그 분위기가 전체로 퍼져나가고 서로를 격려하며 세워주는 분위기가 형성되는 거예요. 기쁨은 전염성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기쁨은 공동체를 따뜻하게 만들고 누군가의 감사를 통해 속상한 마음도 녹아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기쁨을 경험한 사람은 그 기쁨을 나누는 삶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기쁨은 선택이며 오늘 내가 어떤 태도로 공동체를 대할지 선택할 책임이 나에게 있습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을 상황이 아니라 관계에서 찾고 있는가? 오늘 내가 속한 공동체에 어떤 분위기를 퍼뜨리고 싶은가? 오늘의 적용 포인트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기쁨을 오늘 누리며 감사 표현하기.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에게 따뜻한 격려 한마디 전하기. 기쁨을 흐르게 막는 불평을 멈추고 감사의 말로 대체하기. 오늘의 한 줄 기도문입니다. 제 안에 주님의 기쁨을 채우셔서 오늘 공동체에 그 기쁨을 흘려보내게 하소서. 예수님이 주신 기쁨을 나누는 삶을 살아내는 하루가 됩시다. 평안할지어다.